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디케이입니다. 아, 오늘은 최근에 출시된 에이 삼오공 iniBuilds 에이 삼오공 구백의 경우에 플심 이공이공에서 jetway 위치가 이상하게 이제 되어 있어서 제대로 붙지 않는 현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어, 일단 임시 방편이 나왔기 때문에 그걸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제 기체는 정확히 그 도어에 jetway가 붙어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지금 저는 인천공항에 어, 있는데 이건 일단은 이공이사는 제대로 작동하는 것 같은데 이공이공 한정이에요. 그래서 임시 방편이니까 어, 보시고 따라 하시면 이제 이공이공 유저분들은 정확하게 jetway가 붙게끔 어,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간단하니까요. 금방 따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픽스는 간단합니다. iniBuilds가 실수를 했다라고 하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뭐 해보니까 정상적으로 되는 거 보면 그런 것 같고요. 뭐냐면 이공이공의 경우는 에이 삼오공 천의 도어 포지션을 에이 삼오공 구백 도어 포지션으로 똑같이 해놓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에이 삼오공 구백을 몰았을 때 jetway를 붙여도 정확한 위치에 붙지 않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수치를 넣어줘야 되는데 어, 약간의 그 파일 수정이 필요합니다. 예, flight underbar model 점 씨에프지를 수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그 파일은 어디 있느냐? 일단 플심 설치 폴더에 어, 에이 삼오공 어, 폴더로 가주시고 여기서 SimObject airplane 들어가시면 에이 삼오공 구백이 있습니다. 에이 삼오공 구백에서 flight model을 클릭하시면 이제 뭐 파일이 쫙 나오는데 찾기 기능 해가지고 interactive를 찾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interactive point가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가 수정할 거는 요 세 가지입니다. 영, 영, 일, 이, 영, 일, 이 뒤에 있는 영으로 시작하는 숫자를 제가 영상 더보기에 넣어놓은 이공이사를 안 하시는 분들도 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 더보기에 넣어놓은 숫자로 이 넣는 다음을 한 줄, 두 줄, 세 줄을 변경하고 저장을 하시고 플심 이공이공을 켜 보신 후에 에이 삼오공 구백을 스폰하셔서 jetway를 붙여보시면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예, 게이트가 정확히 붙는 거를 볼 수가 아, 있을 겁니다. 물론 실제로는 게이트가 삼오공 같은 경우에 제 기억에는 두 개가 붙는 걸로 알고 있어요. 비즈니스 들어가는 거 하나, 뒤쪽으로 하나가 이코노미 쪽으로 붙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풀심은 jetway가 두 개가 붙지는 않으니까 일단은 뭐 여기가 맞겠죠. 아니면 뭐 사실은 여기부터도 좀 리얼할 것 같긴 한데 이 뒤쪽에 붙어도, 그죠? 왜냐면 보통 우리가 탈 때 엔진 앞쪽으로 이렇게 가깝게 타기 때문에 이코노미 탈 때는 일단 예, 기본적으로 콕핏 뒤에 도어로 붙게 하려면 이런 식으로 붙게끔 임시 패치를 할 수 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라도 해서 임시방편으로나마 수정해서 이공이공 쓰시는 분들은 도어가 제대로, 그러니까 jetway가 제, 제대로 된 포지션에 붙을 수 있도록 어, 이용 가능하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